자, 안녕하세요. 장윤수팀장입니다. 오늘은요, 뭐 이케아 제가 수납장 하나 사왔는데 참 웃긴 게 이케아가 참 가격은 싼데 대형 마트에다가 부자재 같은 걸 다 자기가 직접적으로 운반하기에는 조금 약간 무겁긴 해요. 규모도 그냥 크기도 크고 배송비가 오만 원이다, 설치비가 뭐 포함된다. 근데 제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사만 팔천 원이 수리비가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배송비는 오만 원. 제가 이거 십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. 거의 뭐 수납장 하나 못 사는 가격이죠. 그래서 내가 이거 겨우 설치하겠다 그래서 지금 갖고 와가지고 이케아 뭐 수납장 같은 거 어떻게 설치를 하나, 어떻게 조립을 하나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남들 주위에서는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이케아 제품 같은 경우에 중간에 한 나사 하나가 남았다, 다시 다 풀고 다시 조립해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뭐 얼마나 잘 조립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가시죠. 요런 수납장이에요. 네 칸 네 칸 해가지고 이렇게 사 단짜리 수납장인데 안에 보면은 일단 필요한 게 뭐 일자 드라이버, 십자 드라이버, 그 다음에 망치랑 펜, 수평자 이렇게 필요하다고 나와 있는데 일단 여기서 제가 있는 거는 펜이랑 망치, 십자 드라이버 밖에 없어요. 나머지 공구 같은 경우는 여기 좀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고요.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으이씨, 아, 좀 더 안해. 으이씨. 자, 이케아 수납장. 수납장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. 한 사십 분 만에 만든 것 같은데 이런 수납장 뭐 썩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송비라든지 설치 비용 솔직히 돈 아까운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뭐 되게 크고 복잡하지 않은 거라면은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는 거를 좀 추천 좀 해드리고 싶네요. 간단한 소재의 수납장 아니면은 뭐 서랍 뭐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과 같이 함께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장윤수팀장 이번에 이케아 수납장 만들기 성공한 것 같고요. 어, 언제든지 뭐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제 다가갈 테니까요. 항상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장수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